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내용과 좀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이번에는 X축이 아닌 일반적인 직선의 위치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앞서 배웠던 내용 살짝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의 두 그래프의 교점 x좌표. 자, 이거 어떻게 구했죠, 여러분? 이것은 결국은 에프엑스는 지엑스. 자, 이 방정식의 실근과 똑같았습니다. 그죠? 자, 이래놓고, 자, 오른쪽 그림을 보겠습니다. 자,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런 이차 함수가 있고요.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는 일차 함수 직선이 있습니다. 자, 이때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는 이 교점입니다. 이 교점의 x좌표는 결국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엠엑스 플러스 n. 이 이차 방정식 정리해보면 에이엑스제곱 우변에 있는 엠엑스를 이항시켜주면은 b 마이너스 m의 x 플러스 c 마이너스 n은 영. 이 이차 방정식의 실근이 결국은 이 두 포물선과 직선의 교점의 x좌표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이차 함수 그래프와 일차 함수 직선의 교점은 두 식을 방정식으로 놓고 그 이차 방정식의 실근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의 관계를 마찬가지 지난 시간처럼 판별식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를 결국은 어떤 방정식, 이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의 부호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즉, 이차 함수 포물선이 이렇게 있을 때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서 관통을 하면은, 그렇죠, 교점이 두 개가 생깁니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요 이차 방정식, 즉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m의 x 플러스 c 마이너스 n은 영. 자, 이 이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는 거니까요. 이 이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결국 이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양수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 차 함수 포물선과 직선, 이것이 한 점에서 만납니다. 즉 다른 말로 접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이것이 접한다는 것은, 자, 이 이 차 방정식이 무슨 근? 그렇죠. 접한다는 것은 중근을 가지니까 결국 판별식이 영이 되겠고요. 포물선과 직선이 안 만날 수도 있거든요. 자, 만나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은 이 이 차 방정식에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죠? 자, 실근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판별식이 음수가 되겠습니다. 자, 또한 그냥 이 두 그래프가 만난다는 것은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내용과 똑같습니다. 방정식이 조금 달라졌을 뿐이라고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이 이 차 함수와 직선, 즉 일 차 함수의 교점의 계수를 구해볼 겁니다. 교점의 계수를 구한다는 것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사. 자, 이것의 판별식으로 확인할 거니까 이 방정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x 마이너스 사를 이항시켰더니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판별식을 쓰려고 보니까 일 차 계수가 플러스 이, 짝수네. 그죠? 이것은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일이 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판별식은 사분의 d, b-가 일이니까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그리고 c 했더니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돼서 음수니까, 판별식이 음수니까 이 두 그래프는 서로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개념 체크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이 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합니다. 자, 이 교점의 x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연립방정식, 즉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쭉 이항시켜서 정리했더니 x제곱 왼쪽에 있던 플러스 삼 엑스가 이항시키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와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볼 겁니다. 자, 어, 판별식 아니고 교점을 구해야 되니까, 그죠? 바로 이 차 방식 풀어보겠습니다. 인수분해 했더니 x 마이너스 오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고요. 자, 그러면 x는 오 또는 X는 마이너스 일인데, 자, x가 오일 때, 자, x가 오일 때 y 값은 얼마입니까? Y는 이 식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요. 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자, 이때는 y 값이 얼마가 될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니까 일, 마이너스 오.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답을 써보면 이 교점은요, x가 오일 때 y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오, 마이너스 십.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자, 좀 좁으니까 자, 위에다가 쓸게요. 자, 연립방정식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우변에 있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좌변으로 이항시켜서 정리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어, 이거는 완전 제곱식입니까? 즉, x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은 영이니까 결국 x는 삼이 나오겠습니다. x가 삼일 때 y 값은요, 어디다가 대입할까? 여기다가 대입을 했더니 x에다 삼을 대입했더니 y는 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 그래서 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교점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즉 x가 삼일 때 y가 칠이니까 삼 칠이라는 교점이 한 개 나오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자, 다음 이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의 개수를 구한다는 것은 연립방정식의 판별식을 쓸 거거든요. 자, 그럼 연립방정식부터 써볼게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는 이 엑스 플러스 일. 자, 우변 거 이항시켰더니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 자, 이것의 판별식을 쓸 거거든요. 이것의 판별식. 자, 그런데 일 차 계수가 짝수죠. 짝수. 이 곱하기 일이니까 b-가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분의 d는 b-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자, 그래서 일 플러스 일, 이가 되니까 판별식이 양수거든요. 자, 그래서 두 그래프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자, 연립방정식부터 놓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x 마이너스 사. 이항시켜서 정리했더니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는 영입니다. 우리는 이것의 판별식의 부호를 확인할 거거든요. 자, 이것의 판별식 일 차 계수가 오, 또 짝수니까 자, 얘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이 b 다시가 돼서 사분의 d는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그래서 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판별식의 부호가 음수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두 그래프는 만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개념 확인 문제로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 그래프와 직선 y는 bx 플러스 일이 만나는 두 점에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일과 이. 자, 이것은 결과적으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bx 플러스 일, 즉 자, 이항시켜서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일 플러스 b의 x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여러분 이거 중간 과정 한번 써줄까요, 선생님이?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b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자, 여기서 우리 마이너스 x를 묶어내주면은 마이너스 묶어내고 x까지 묶어냈더니 일 플러스 b만 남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식 정리하는 것은요. 자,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이 두 그래프에 만나는 두 점, 교점의 x좌표가 일과 이라는 것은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두 근이 일과 이. 자, 우리 지난 시간 했던 거 바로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로 가겠습니다. 이 이 차 방정식의 자, 두 근의 합을 구해 보겠습니다. 두 근의 합은 일과 이의 합이니까 삼이 되겠고요. 자, 삼은 마이너스 a분의 b, 즉 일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b니까 결국 일 플러스 b가 되고 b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근의 곱입니다. 일과 이의 곱이니까 일 곱하기 이, 이가 되겠고요. a분의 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분의 a 마이너스 일이니까 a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 a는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값은 삼, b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 이차함수 그래프와 직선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자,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래프를 보니까요. 이런 이차함수 포물선과 자, 이런 직선이 만나는데 어디서 만납니까? 결국은 이 점과 이 점에서 만나는데 이 교점의 x좌표가 일과 삼이거든요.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일과 삼이라는 것은 결국 일 번 문제와 똑같은 문제입니다. 즉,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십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 자, 정리해보면은 이엑스 제곱, 자, 요것도 정리해보면은, 자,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십 마이너스 b는 영이니까요. 자, 그래서 어떤 방정식? 이엑스 제곱이고요. 자, 여기서는 x를 묶어냈더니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의 x 그리고 플러스 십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일과 삼이라는 것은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과 삼이니까요. 자, 똑같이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관계입니다. 두 근의 합을 구해보겠습니다. 두 근의 합, 일과 삼의 합이니까 사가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a분의 이분의 b, 즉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자, 그러면 이걸 풀었더니, 자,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겠고요. a 값은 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근의 곱을 구해보겠습니다. 두 근의 곱, 일과 삼의 곱이니까 삼이 되겠고요. 자, a분의 c, 자, 즉 이분의 십 마이너스 b가 되겠고요. 자, 십 마이너스 b는 육이 돼서 b 값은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 값은 십이고요. b 값은 사니까 결국은 a 플러스 b 값은요, 십 플러스 사가 돼서 결국은 십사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일 번과 이 번 문제 똑같은 문제입니다. 삼 번입니다. 이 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과 직선 y는 x 플러스 k의 위치 관계가 필요합니다. 위치 관계라는 것은 결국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x 플러스 k의 판별식의 부호가 필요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을 정리했더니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는 영이니까 이것의 판별식, 자, 일 차 계수가 짝수네. 그죠? 얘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b-니까 이것의 판별식 사분의 d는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a, a가 일이고요. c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자, 그래서 사 플러스 일 플러스 k가 돼서 오 플러스 k가 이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요, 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결국은 오 플러스 k가 양수니까 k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는 k의 범위가 나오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접합니다. 접한다는 것은 판별식이 영이니까요. 오 플러스 k가 영이니까 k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 삼 번. 자, 만난다는 것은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으니까 결국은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즉 오 플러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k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k의 범위가 나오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만나지 않는다는 것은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요. 오 플러스 k가 영보다 작다. 즉 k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라는 k의 범위가 나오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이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이 접할 때, 접할 때라는 것은 즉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자, 이것의 판별식이 접하니까요. 판별식이 영이 나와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방정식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x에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사는 영 돼서 x제곱 플러스, 자, 여기서 x를 묶어냈더니 k 플러스 일에 x, 그리고 자, 이 식에서는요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의 판별식을 써보겠습니다. 자, 이것의 판별식은요, d는 자, k 플러스 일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a는 일이고요. c가 삼 케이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이 판별식이 접하니까 영이 되어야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완전 제곱 풀고요. 마이너스 사를 요렇게 분배했더니 마이너스 십이 케이 플러스 이십. 자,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플러스 이십일은 영이 되겠습니다. 이 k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자, 인수분해했더니 k 마이너스 삼에 k 마이너스 칠은 영. 그래서 k는 삼 또는 k는 칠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 k 값들을 곱했더니 삼 곱하기 칠, 그래서 이십일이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은 바로 직전에 공부했던 내용과 거의 똑같습니다. 직전에 공부했던 내용은 이차함수와 x축이었고요. 오늘 공부한 내용은 이차함수와 x축이 아닌 다른 일반적인 직선, 이것들의 위치관계니까 판별식 쓰는 거 그리고 이 차 방정식 푸는 거에 거의 복습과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복습을 좀 하시고요. 자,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